애기 힘들어, 애기 힘들어. 좀 뒤로 가서 쳐, 뒤로 가서. <laughs> 근데 뒤에 엄청 멋있다.
하나, 둘, 셋, 이.
야, 목 돌아간다, 목 돌아가.
목 돌아가.
응?
준영이 내려갔어? 숭숭 소리 나. 천천히 내려가. 사람만 내려가. 어머, 물 깨끗하다, 준영아.
야, 물고기 보여, 물고기.
그쪽은 가지 말고, 준영, 그쪽은 가지 말고. 이쪽 물이 너무 깨끗하다. 이쪽 물.
나도 한번 돌을
납작한 돌을 찾아가지고 수제비 뜨듯이 수평으로 던져야 돼. 그렇게, 아니, 납작한 공으로, 돌로 해야 돼.
뭐지?
응, 딱 그 정도. 어우.
되게. 엄마 봐봐.
응?
봐봐. 봐봐, 됐지?
<laughs>
봐봐. 어, 저기 물고기.
이렇게 내려왔을 때보다
저기 물고기.
찍어.
아까 물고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어, 이거 누구야? 형, 이거 엄청. 엄마 좀.
우와, 가지 아니야, 가지?
아니, 엄마, 얘 진짜 엄마 이거 봐봐. 어, 장구벌레. 어, 장구벌레.
장구벌레? 에서만 산다는 게 장구벌레?
봐봐. 얘 움직이나?
빨간색 눌렀어.
코일이도 저기 있네. 저기 좀 벌레. 또 잡고 싶은 사람. 또 들어갔어. 여기 밑인가 여기 밑으로 들어갔어. 좋아.
근데 함부로 던지면 물고기가 너무 놀라지 않을까?
물의 파동이 아니고.
응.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짬뽕이 좋다고 하셨어. 야야야. 끌릴 거면 내가 들어갈 텐데.
그러니까.
와! 맨발로 들어갈 수 있지 않아? 가야! 가야!
니네 따보리 같아, 따보리.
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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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내려가는 거야?
가야! 따버지!
내려가자.
따버지!
어?
따버지!
근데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일로.